안녕하세요, 째리님들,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출근이 많이 늦었어요. 지금 꼼지락 됐습니다. <laughs> 대구 와서 금액표 보니까 답답하네요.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첫 번째 콜이 잡혀야 될 것 같은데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시간 대비 단가가
목적지까지 50% 남았어요.
서울 물맛 좀 봤다고 이거.
시속 21.9km.
<laughs> 가는데 이거 용산동까지 그래도 한 30분은 더 걸리지 않는가요?
소요 예정입니다. 잠시 후
오늘은 성서 쪽으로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콜입니다. 이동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두 번째 콜 잡으러 용산동 목자 골목 라인으로 이동합니다. 현재 대구 시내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건지, 안 그러면 저 그냥 손가락 빨게 생겼어요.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아서 저도 찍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불로동 들어갑니다. 불로동 티맵으로 23,000원. 고속도로로 해서 바로 왔습니다. 금방 왔습니다. 한 18분 운행, 20분 정도 걸렸네요. 불로시장 맞은편에 지금 도착해 있고요. 불로시장 쪽에 식당이 문을 다 닫았는가? 조용하네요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봉무동에서 매호동 들어갑니다. 티맵으로 잡았어요. 보너스 콜이고 고속도로로 가면 금방입니다. 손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고속도로로 이동한다고 얘기를 해야겠죠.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시지가 목적지였는데 손님이 잘못 올리셨대요. 동변동으로 도착했습니다. 바로 유통단지 쪽으로 바로 탈출해야 될까요? 바로 넘어갈까요? 좀 기다려 볼까요? 대화를 하네요. 대화를. <laughs> 기다려 볼까요? 대답을 해주세요. <laughs> 물어보잖아요, 제가. 넘어갈까요? 기다려 볼까요? <laughs> 예, 영상 같이 찍고 있으면은 심심하진 않아요. 이렇게 대하듯이 이렇게 하니까요. 째리님들 대답을 해주세요. <laughs> 네 번째 콜 받았고요. 서재 들어갑니다.
네, 완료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 어디냐? 봉촌리라는 곳입니다. <laughs> 문양역에서 하여튼 뭐 성주 가다가 왼쪽으로 빠져갖고 그래 들어왔어요. 5만원 받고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뭐 서재에서 뭐 차 세워놓고 택시 타고 오신다 하던데, 뭐 큰 거리 멀지 않으면은 바로 가줄 수 있냐 하길래, 그럼 큰 거리 멀지 않으면은 가겠다. 멀지는 않은데 일단 들어왔는데 완전 촌입니다. 예, 뭐 한 7km 가면 되네요. 한 20분이면 됩니다. 다사 대기 중입니다. 저는 여기서 2시간 녹았던 곳이죠. <laughs> 카메라에 잡히는가? 한 10분 정도만 있다가 안 잡히면은 돌돌이 타고 또 나가 볼게요. 돌돌이 타고 지금 한 20분 왔는데 돌돌이도 좀 쉴 겸 잠깐만 앉아 있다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서 못합니다. 여기까지 왔어요. 봉춘리에서. 상인동 들어갑니다. 상인 네거리 먹자 라인에 왔습니다. 오, 역시 저하고는 대기하는 거는 저하고는 안 맞습니다. 찍었습니다. 신암동 들어갑니다. 오늘은 티맵의 날이네요. 티맵을 오늘 많이 찍고 카카오는 하나밖에 안 찍었어요. 블루라서 안 주네요, 저한테는. 카카오 너무하네. 내가 그동안 카카오 내가 홍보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. 티맵으로 가자. <laughs> 티맵이 진리다. 아니, 그래도 사장님 이거 금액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전혀 아닙니다.
아우, 사장님, 감사합니다. 아, 그럼 제가 기다리겠습니다.
한 시간까지나.
아, 기다리죠, 뭐, 사장님. 새마을 오거리까지 가는 그 콜이 내당동 아시는 분 여기 만나서 간단하게 한 잔 더 하신다고 변경하면서 저한테 팁을 5만 원을 주셨고요.
여기서 동구 갈 수 있는 콜을 찍을 수도 있고, 안 그러면은 뭐 1시간 더 기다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뭐 팁도 저 많이 주시고 했기 때문에 제가 좀 기다렸다가 모시고 갈라 그랬거든요. 근데 짬뽕까지 먹고 가라고 짬뽕도 사주시고 너무 감사하네요. 자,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금 됐습니다. 아까 짬뽕 값으로 됐습니다. 아, 사장님.
커피 하나.
아유, 짬뽕 값으로 안 받아도 된다고 하는데 일단 받았습니다. <laughs> 아유, 참 고마우시네요. 참 기분 좋은 에피소드로 일과를 마무리합니다. 오늘은 마지막 손님이 뭐 다 해주셨네요. 뭐. 운행 콜수 7콜, 근무시간 7시간, 운행 수익 20만 6천원입니다. 아우, 춥네요. 이제 째리님들 고생하셨습니다. 시청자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마무리하고 또 불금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퇴근합니다.